그 명당지기 자냐라고 <laughs> 하는 그 시간이 있었어. 이게 따라가지 못하니까 참.
간장게장도 좋아하고 탕후루도 좋아하고, 네, 요즘 핫한 음식은 탕후루라고 하는데 몇 번 먹어보니까 맛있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걸 보니까 조금 이해되기도 하고.
최근에 가고 있는 산들이 조금 있어서 등산으로 말한 것 같습니다.
둘레길이 요즘에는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우리 나이에 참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
운동을 하다가 이 관절이 안 좋아지는 분들을 진짜 많이 제가 뵀어요. 그래서 네, 등산은 조금 뭐 그닥 그렇게 <laughs> 하고 싶지 않다. 전쟁 터지고 코로나에 뭐 사회적 경제적 이슈가 워낙 많다 보니까 기존에 다니던 직장도 잃게 되고 또 사업도 해보니까 또 사업도 금리가 오르면서 소비 지출을 많이 안 하게 되더라고요, 사람들이. 그래서 뭐 내가 돈 벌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환경적으로 많이 침체되고 있다는 걸 제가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왕이면 뭐 사업을 하는 것보다 이 시기에는 그냥 정년을 보장할 수 있는 게 좀 더 안전한 선택지가 아닐까 싶어서 정년 보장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.
30년 가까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유명한 프랜차이즈 이런 식당들도 많이 없어지는 거 보고 커피 브랜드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 거 보면 저는 끝까지 정년까지 가야 된다고 보고요.
우리가 직장생활 같은 경우에 제한된 시간이지만 요즘에는 일찍이 손 털고 힘들어요. 정년이 지금 없어요. 80, 90이 돼도 해요. 그러나 안 하면 늙고 죽어요. 빨리 죽어. 큰일 나.
결혼은 어쨌든 둘이 결국에는 함께 살아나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단순히 결혼이 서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어떠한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냥 만나서 좋아서 산다가 아니라 결국에는 의지하고 사랑하고 함께 생활을 해 나가면서 본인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더욱 좋은 감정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했는데 아직 결혼을 하진 않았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은 부모는 좀 나를 맞춰주고 살 수 있겠지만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새로운 사람과 한 곳에서 다른 환경 속에서 이제 산다는 거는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거 아닌가.
제가 실제로 결혼을 했고요. 그래서 아이도 있는데요. 처음에 결혼 전에는 내가 과연 가장으로서 책임을 다해서 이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막상 결혼해보니까 닥치면 슈퍼맨 같은 에너지와 힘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든 내 아내, 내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한다라는 이런 책임감이 저를 좀 더 한 단계 성숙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결혼을 다들 일단은 했으면 좋겠고요. 결혼을 통해서 느끼는 행복, 그리고 또 자녀를 출산하면서 느끼는 행복을 모두들 한 번씩 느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결혼은 축복이다라고 남겨놨습니다. 뭐 후회를 하더라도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지 안 그렇습니까? 네. 그냥 해보고 후회하세요. 그냥. 네. 안 해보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낫습니다. 주변 말 듣지 마세요. 네.
결혼을 하지 않아도 굳이 주변에는 워낙에 유익하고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에 돈을 쓰게 되고 또 돈을 모으지 않고 돈 모아도 집 한 채 살 수 없는 그런 경제 상황이고 하다 보니까 참 안타깝기도 하고요.
지내보니까 고생은 맞아요. 그런데 결혼은 꼭 해야 되고요. 결혼해서 손해보거나 있어도 결혼의 뒤끝이 결과적으로 우리한테 가져다 줄 수 있는 것 참 중요한 것들이 결혼이 아닐까 싶으네요.
회사를 다니다 보면 굉장히 다양한 세대의 분들을 만나게 되거든요. 근데 놀랍게도 나이가 드시면 드실수록 그분들의 색깔이 굉장히 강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 특징이 굉장히 채팅에서 도드라지게 나와서 전부 맞출 수는 있었지만 사실 대화 자체가 그럼 세대 구분이 있었냐에 대한 질문을 하신다면 사실 저는 대화 자체만으로 봤을 땐 친구들이랑 대화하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굳이 세대가 나누어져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고 친구들이랑 대화하듯이 했던 것 같아요.
60대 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선생님들을 다 틀린 걸 보면은 저도 원래 사실 이거를 하기 전에는 쉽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왜냐면 저희 아버지랑도 연락을 해보고 카톡을 하면은 딱 그 세대가 쓰는 특유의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근데 막상 그분들이 그냥 진짜 일상생활에서 동갑이다라고 전제를 깔고 카카오톡으로 그냥 낯선 사람으로 그냥 딱 접하게 되면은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60대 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스마트폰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더 떨어져서 좀 그런 부분들이 그럴 수 있겠지만 그분 또한 만약 좀 빨리 쓴다고 하면은 또 모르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이제는 30대도 애늙은이 느낌 나고요. 50대도 요즘 옛날 50대가 아니에요. 요즘은 진짜 젊게 사시거든요. 저도 40대지만 제가 저희 아버지 세대랑 비교하면 같은 40대라고 했을 때 전 굉장히 젊게 살고 있어요. 저희 아버지 세대의 40대보다. 그렇기 때문에 아까 옆에 계셨던 50대 형님께서도 외모는 50대일지만 이 마음만큼은 진짜 20, 30대 못지 않다라는 걸 제가 카톡에서 열정을 느꼈기 때문에 전혀 50대라고 예상을 못하고 이분이 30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제가 했었습니다. 네.
아, 다 틀렸어요? 하나도 안 맞았어요? 이상하네. 저는 이렇게 닉네임을 보니까 아이스티나 이러면 좀 나이가 들어 보이기도 하고, 뭐 나무 그러면 또 오히려 뭐 좀 너무 젊으니까 이렇게 좀 쑥스러워서 그렇게 지었나 보다 생각도 들고요.
참 오늘 처음으로 젊은 분들하고 이렇게 맞춰봤는데 이 글 쓰는 것이 어떻게 보면 뭐 어디서 보면 약자 이렇게 쉽게 이렇게 글씨 표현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. 나이에 비슷한 그런 그 타법, 글씨 이런 것들이 있는 것하고 조금 날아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하고 이런 게 있잖아. 그래서 아, 이 양반은 그 나이가 맞은 것 같아 이런 생각했는데 내가 많이 틀린 것 같아요. <laughs>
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예. 아유, 이게 어르신들 계셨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희 20대는 놀랍게도 다른 세대분들을 꽤나 존중을 하는 편이고 다른 세대분들과 함께 나아가고 싶어 하지만 저희를 좀 철없이 생각하시는 것들이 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조금은 그 철이 없다는 생각보다는 얘네가 정말로 많이 고민을 하고 경쟁을 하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신다면, 긍정적인 생각으로 저희에게 말을 걸어주신다면 저희는 언제든 30대, 40대, 50대, 60대 더 나아가서 90대 분들까지도 함께 친구가 되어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세대니까 좀 더 재밌게 화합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50대 분을 봤을 때 제가 20대로 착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50대면 사실 저희 부모님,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제 50대 후반이시니까 그런 거 보면은 참 우리 엄마랑 카톡 할 때는 우리 엄마 분명 50대인 걸 내가 눈치챌만 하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분이 결국엔 카톡을 해보니까 <laughs> 20대로 제가 판단을 한 거 보니까 세대 간의 공감을 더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은 회사 생활이든 아니면 뭐 우리가 밖에서 그냥 사회생활을 하더라도 좀 더 가깝고 벽을 좀 허물 수 있지 않을까, 좀 이렇게 한번 해보는 테스트였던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블라인드로 해서 약간 비대면 방식으로 대화를 나눠보니까요. 역시 사람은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 또 평가하면 안 되고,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이 친구는 어리니까 이렇게 말할 거야, 이분은 나이가 많으시니까 또 이렇게 대답을 할 거다, 반응할 거다, 이런 선입견, 뭐 편견이 생길 수가 있는데 모르고 대화하니까 사실 저는 너무 편했어요. 물론 결과적으로 반은 맞추고 반은 못 맞췄지만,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도 좀 반성하는 좀 계기를 갖게 됐습니다. 네, 세대를 아우르면서 공감하고 싶은데 그게 좀 쉽지는 않지만 이제 앞으로 노력은 좀 해봐야겠다. 네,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
이렇게 좀 세대가 다른 사람들하고 채팅으로 대화를 해보니까 나이 든 세대들의 마음도 그런 문화도 좀 이해해주고 젊은 사람들의 대화 수준이 어떤지 이런 것도 좀 많이 좀 느끼게 되고, 그러면서 내가 기성세대로서 어떻게 앞으로 좀 처신을 해야 될 것인가 라는 좀 되게 진지한 마음이 들었고요. 이런 인터뷰를 하면서 마음에 있는 얘기를 툭 터놓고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참 좋습니다. 네.
세대 공감 참 와닿는 표현이에요. 나이가 많아도 젊은 사람들하고 함께 해야 된다. 그렇게 해야지 현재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. 오늘 절대적으로 그걸 느끼는 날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다 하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했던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저한테는 숙제로 받아들여야 돼요. 그래서 나도 모든 전 세대 어느 누구하고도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런 시간 가져보네요. <laughs>